추영우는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오일 서울에서 태어난 대한민국의 배우입니다. 본관은 추계 출신이고 현재 이십오 세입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연기과에 재학 중이며 이천이십일 년 웹드라마 You Make Me Dance로 데뷔했습니다. 그 이후 경찰서, 어쩌다 전원일기, 오아시스, 옥씨부인전 등 여러 드라마에 출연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추영우는 아이에스에프피 성격으로 감성적이고 자연스러운 매력을 가진 배우입니다. 가족으로는 아버지 추승일, 어머니 강성진, 그리고 남동생 차정우가 있습니다. 차정우는 형제 간의 끈끈한 우정을 보여주며 팬들에게도 자주 언급되곤 합니다. 옥씨부인전과 중증외상센터의 성공으로 주목받은 배우 추영우는 넷플릭스 시리즈 광장과 티비엔 드라마 견우와 직녀를 포함해 총 오 편의 주연작을 확정하였습니다. 현재 제이와이드 컴퍼니에 소속되어 활동 중이며 다양한 콘텐츠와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